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차를 타고 운전할 때 혹은 횡단보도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불에 길을 건너고 엑셀을 밟으십니까? 한번 속으로 대답해 보십시오. 파란불 손 들어보세요. 네. 똑똑하시네요. 예, 초록불이죠. 제가 맨날 이걸 틀려가지고 딸들에게 이제 지적을 받아요. 지금 아마 파란불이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죠. 예, 저 같은 분이 많을 겁니다. 아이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빠, 파란불이 아니고 초록불이야 라고. 이게 쉽게 안 고쳐지더라고요. 신호등의 이 초록빛과 또 빨간빛과 노란빛은 우리를 가게 하거나 멈추게 합니다. 지침이 되어주죠. 만약 신호등이 내야 할 빛을 잃는다면 도로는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빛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하십니다. 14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 말씀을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히 잘 살펴보아서 세상의 빛이 정말 무엇인지, 어떠한 빛인지를 안다면 이 빛에 관해서도 초록불을 파란불이라 말하는 것 같은 오류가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덧붙이시죠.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이 동네는 도시 혹은 성읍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 위에 있는 동네라는 말은 고도가 높은 곳에 위치한 도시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14절을 읽으면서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14절 말씀에서 숨겨지지 않는 건 나, 세상의 빛이 나라고 했으니까 숨겨지지 않는 건 나인가, 아니면 산 위에 놓여진 도시인가? 뭘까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런 질문. 지금 저희 보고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빛나고 있다는 건데, 내가 빛나고 있어서 내가 너무 밝아서 저 도시 사람들이 나를 못 찾을 수 없다라는 뜻이냐라는 거죠. 아닙니다. 아니죠. 다시 읽어보면 그게 아닌 걸 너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거래요. 원어 성경으로 보면 숨겨지다라는 동사의 주어가 동네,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숨겨지지 못하는 건 내가 아니라 도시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세상의 빛인데 내가 비추는 빛 때문에 저 도시가 어둠 속에 있지 않는다. 그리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 도시를 못 보실 수가 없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전제가 무엇인가요? 저 도시가 숨겨질 수 없는 근거가 뭔가요? 내가 그 도시를 비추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요, 빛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럼 비춰야 합니다. 내가 비춤으로써 하나님께서 저들을 보실 수 있게, 나로 하여금 그들이 예수와 그 복음의 빛을 느낄 수 있게 비추어야 합니다. 빛의 목적 그리고 방향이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분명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하셨습니다. 세상의 빛이라 해놓고 바로 다음에 산 위의 동네를 말씀하세요. 이 세상에 비치면, 그래서 혹 그 빛이 어디에 떠 있어도 다 비칠 수 있는 빛이면 굳이 동네를 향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빛이다, 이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셔놓고 작은 동네 하나를 언급하시는 거죠. 그 동네는 산 위에 있는 동네래요. 우리가 산 위에 있는 동네라고 하니까 햇빛이 잘 드는 곳처럼 느껴지죠? 아닙니다. 산 위에 동네라 하는 말은 오히려 반대예요. 산 꼭대기에 도시를 건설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보통 어디에 짓죠? 산에 지어도 중턱에 짓습니다. 중턱. 산 중턱의 도시들은요, 빛을 잘 받을까요? 아닐까요? 못 받습니다. 평지에 지은 도시들보다 더 빛을 받기가 힘들 겁니다. 산들이 다 가로막고 있으니까요. 태양에게, 만약에 저 하늘에 떠 있는 태양에게 의지가 있다면 그런 산 중턱 구석 마을까지 향하여 가서 그렇게 비추어 주련만 태양은 그렇게 빛을 내는 존재가 아니죠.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목적과 방향을 정할 수가 있어요. 의지를 가지고 어두운 곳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빛이 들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늘진 영혼들에게 찾아가서 비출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세상의 빛인데 가서 저 산 중턱의 동네에 가서 저 골짜기에 가서 비추어다오. 너희가 그 역할을 해내면 그 동네가 내게서 숨겨지지 않을 것이다. 하늘 아버지께서 너로 인해서 비춰진 곳을, 그곳을, 그 사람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역할은 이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방향을 잡아서 어두운 곳들을 비추어야 합니다. 나는 빛이니까 나는 그냥 저 태양처럼 떠 있을게 하면 그것은 우리의 직무유기가 되는 거죠. 우리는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움직이는 빛입니다. 어둠을 찾아 헤매는 빛이에요. 어둠을 찾아 헤매는 빛, 그걸 위해 창조된 빛입니다. 이어서 15절입니다. 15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등불을 켜가지고요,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답니다. 여기서의 말은 당연히 타는 말이 아니고요, 헬라어로 모디온이라는 단어인데, 이 모디온은 곡식이나 물건을, 특히 이제 곡식을 주로 담는 통을 가리킵니다. 약 한 8, 9리터 부피의 용기나 그릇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생긴 빛을 내는 등불을 이렇게 등불을 켜서 이 그릇 아래에 두면, 옆에 두면 당연히 빛이 가려지게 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15절에서 사람이 등불을 켜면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 하십니다. 왜 이런 당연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누가 말 아래에 둔다고요? 근데 정말 누가 그렇게 두는 겁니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떤 그 누군가는 등불을 켜가지고 말 아래에 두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는 겁니다. 여기서의 말이 곡식을 담는 통이라고 말씀드렸죠. 곡식을 담는 통이에요. 쌀 담는 통이에요. 그럼 그 통을 보통 어디에 둘까요? 부엌에 둘 겁니다. 거실이나 방에 두지 않을 거예요. 식탁 위에 두지 않을 겁니다. 부엌에서도 아주 구석진 곳에 둘 겁니다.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둘 거예요. 기껏 비싼 기름을 써가며 등불을 켜놓고는 그것을 들고 조심스럽게 들고 부엌으로 가서 가장 구석 말 아래에 두는 행위. 예수님은요, 그 행위를 경계하시는 겁니다. 이 행동이 뭘 의미하길래요? 은폐, 숨김, 무용을 뜻하는 겁니다. 빛을 숨기는 거예요. 뭐가 그리 부끄러운지 빛을 말 아래에 두어 숨기는 겁니다. 은폐시키는 거죠. 그리고 무용을 뜻합니다. 등불은 밝히기 위해서 켠 것인데 기껏 기름을 사용해서 켜놓고서 그걸 저 아래의 구석에 놓으니까 그 가치와 그 의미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지 말라 하시는 겁니다. 등경 위에 두라 하시는 거예요. 등경 위라 함은 보이는 곳, 선반 위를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너가 가진 복음을 정말 등경 위에 두었느냐? 내가 너에게 빛을 주었는데 혹 그것을 숨기고 있지는 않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니 우리는 응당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말 나는 내가 가진 복음을 숨기고 있지는 않은가? 혹 숨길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은가? 드러내야 하는 빛인 건 아는데 들고 있는 내가 너무 초라하여서, 내가 너무 악하고 약하여 사람들이 내가 들고 있는 빛을 보지 않고 들고 있는 내 지저분한 손을 먼저 볼까봐, 미움과 시기로 얼룩진 내 얼굴을 볼까봐, 초라한 내 행색을 볼까봐 주신 빛을 가져가 저 말 아래에 두고 있지는 않은가?
빛은요, 그 정체성 자체가 그렇잖아요. 감추라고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빛은 언제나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에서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14절에서 예수님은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않게 하라 하셨습니다. 방향을 결정하여 목적을 가지고 비추어야 할 곳에 비추어 그 영혼들이 빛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숨겨지지 않게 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15절에서는 그 빛을 숨기지 말라 하셨죠. 무용지물이 되지 않게 하라 하셨습니다. 드러내어 비치게 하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 아버지께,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셨습니다. 빛과 16절에 나오는 빛과 행실, 착한 행실은요, 다른 거죠. 빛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가진 복음이고 그 복음의 영향력이며 그래서 곧 이 빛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착한 행실이다 말할 수 없기에 16절의 빛과 착한 행실은 다른 것이죠. 그러면 이 16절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숨기지 않고 드러내면 사람들이 우리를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들이 빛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산 위의 동네가, 집안의 사람들이 그렇게 될 것이에요. 그렇게 그들은 내가 가진 예수의 영을 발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 어찌 되나요? 스스로에게 이 물음을 던지게 되는 거죠. 내가 어찌 착한 일을 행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저는 그 자동차에 자가용에 이제 십자가 걸어놓는 사람들이요, 그런 분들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물론 그걸 걸어놓고도 창문을 내리고 욕을 하고 빵빵거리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십자가를 걸어놓거나 차 뒤편에 물고기, 익투스를 붙여놓고 다니는 사람들의 대다수는 내가 십자가의 사람으로서 운전하고 다니겠다라는 표시 아닌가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룸미러에 걸어놓는 십자가를 보면서, 아, 저렇게 십자가 걸어놓고 이상하게 운전해서 예수님 욕먹이면 어쩌려고 저러지? 라고 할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내세운 만큼 인격적인 삶을 살겠다는 그만큼의 각오와 다짐을 칭찬하고 존중하고 존경해야 마땅한 거 아닐까요? 제가 길치라 가지고 어느 고속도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방에서 서울 올라오다 보면은 진짜 되게 큰 간판에 Jesus loves you 라고 써있는 간판 보신 적 있으시죠?
처음에 그 간판을 이렇게 지나다니다 볼 때에는 와, 저렇게 대놓고 복음을 전하다니 괜찮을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만 요즘에는 볼 때마다 그 회사 회장님이 존경스러워요. 그분은 사고 못 쳐요. 예, 그분은 뭐 탈세 못 하고요. 그분은 외도 못 합니다. 그 회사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그 임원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더 조심스럽고 더 긴장하며 더 착하게 살고자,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발버둥 치셔야 할 겁니다. 빛을 대놓고 비추셨잖아요. 착한 행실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 착한 행실과 빛의 관계가 그런 것 같아요. 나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를 발견하던, 내가 티낸 예수의 향기 때문에 내가 다시 선하게 살지 않을 수 없던, 중요한 것은 빛과 삶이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겁니다. 여러분, 집을 깨끗이 청소하는 방법이 뭘까요? 집을 깨끗이 청소하는 방법, 가장 탁월한 방법을 모두 아실 겁니다. 귀한 손님을 부르는 거죠. 물론 청소를 항상 잘해놓으면 언제든지 손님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연약하다면, 게으르다면, 부족하다면 이것 또한 아주 탁월한 방법일 거예요. 주님을 모셔 놓으세요. 주님을 모셔 놓으십시오. 내 삶의 일선에, 내 마음의 집에 주님을 내세우세요. 그러면요, 내가 내 집을 청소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실 되게 단순합니다. 단순해요. 빛은요, 비추어야 빛입니다. 빛은 비추어야 빛이에요. 요즘은 연예인들이나 강사분들이, 공인들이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드러내기를 주저하지 않는 것 같아요. TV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공적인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하죠. 사람들은 그럴지 몰라요. 공인들이 뭐 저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종교적인 입장을 드러낼 필요가 있는가 하면서 불편해할 사람들이 아마 꽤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왜 그럴까요? 이름 다 알려진 강사가 강연할 때마다, 시상식에서 수상소감을 말할 때에 연예인들이 그렇게 말할 때에, 심지어 뭐 예능 프로그램이나 그런 프로그램에 나와서까지 왜 그리 할까요? 자신이 믿는 것이 종교가 아니라 진리라 믿기 때문 아닐까요? 내가 가진 이 빛이 진리라면, 단순히 세상 수많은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니라면 그 빛을 꽁꽁 숨겨두는 것이 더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 아닐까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우리가요, 참 희한한 게요, 빛은 숨기면서 복음은 가리면서 부끄러워서 그런 것들은 가리면서 이상한 자랑들은 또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목사 자랑하고 교회 건물 자랑하고 프로그램 자랑하고 좋죠. 좋은 겁니다. 좋은 거죠. 자랑할 만한 목사님이 계시다는 거, 좋은 예배당이 있다는 거, 잘 준비된 프로그램들이 있다는 거 좋은 겁니다. 근데요, 그 자랑 속에 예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목사님은, 우리 담임 목사님은 예수밖에 모르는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의 사랑이 가득한 공동체입니다. 어느 프로그램을 들어가도 거기에 예수가 있고 어느 행사에 가보아도 그곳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를 자랑하세요. 그게 빛을 내는 일입니다. 그게 빛을 내는 일이에요. 우리를 통해 열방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국내 선교의 밤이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한국의 교회들이, 성도들이 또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이 지역의 사람들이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각자 각자를 통해 지금은 어둠 속에 있는, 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의 아내와 남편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의 친구들과 이웃들이 그렇게 그 빛에 비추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이상하죠? 예, 별거 아닙니다. 집에 있는 애들 동화책 내용이에요. 원래 제목은 아기 고양이의 풍선이라는 동화인데요. 아이들에게 이걸 읽어주다가 놀랐습니다. 여기에도 복음이 있더라고요. 동화책에도 복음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동화책 읽어드릴게요. 고양이 세 마리가 풍선을 달고 있습니다. 산책할 때 길을 잃지 않도록 엄마 고양이가 달아주신 거예요. 첫 번째 고양이에게는 파란 풍선을, 두 번째 고양이에게는 노란 풍선을, 세 번째 고양이에게는 빨간 풍선을 달아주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동심을 깨자면 아이들에게 읽어주다가 아, 헬륨가스를 넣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꼬리에 실이 달려있고 그 실 저 위에 풍선이 둥둥 떠다니며 아이 고양이들을 쫓아다닙니다. 세 마리 아기 고양이들은 산책을 했어요. 그때 길에서 만난 얼룩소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양이 꼬리에 풍선을 달았네. 그러자 파란색 풍선을 단 고양이가 말합니다. 아유, 창피해. 난 풍선을 뗄 거야. 그러면서 풍선줄을 뚝 끊었습니다. 풍선은 하늘로 둥실둥실 떠올라갔어요. 옆에 있던 노란 풍선을 탄 고양이도 말합니다. 나도 뗄 테야. 두 번째 고양이도 풍선줄을 풀었습니다. 우와, 풍선이 없으니까 참 좋다. 난 저쪽으로 가볼 테야. 첫 번째 고양이는 나비를 따라 낯선 길로 막 뛰어갔어요. 와, 맛있는 냄새다. 생선 냄새인걸? 난 이쪽으로 가볼 테야. 두 번째 고양이도 모르는 길로 뛰어갔습니다.
빨간 풍선을 단 세 번째 고양이는 혼자 천천히 산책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잘 모르는 길이에요. 그래서 생각합니다. 잘 모르는 길이구나. 그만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세 번째 고양이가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 첫 번째 고양이는 길을 잃었습니다. 으아, 무서워. 나 혼자뿐이야. 두 번째 고양이도 울고 있습니다. 으아, 어떡해. 길을 잃어버렸어. 그런데 그때 길을 잃고 무서워서 울던 첫 번째 고양이와 두 번째 고양이는 저 멀리 떠있는 빨간 풍선을 발견합니다. 빨간 풍선이다! 소리치며 풍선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엄마가 달아준 풍선을 떼지 않은 세 번째 고양이 덕분에 고양이들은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길을 잃은 형제들이 계십니까? 방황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풍선줄을 끊고 나비를 쫓아 생선 냄새를 따라 세상으로 가버렸나요? 괜찮습니다. 내 꼬리에 아직 풍선이 달려 있습니다. 그 풍선이 거기에 달려 있는 한 저들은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풍선을 달고 있으면 돼요. 빛을 품고 빛을 내면 됩니다. 어둠과 폭풍 속에 있을 저 배들을 위한 등대가 되어주면 됩니다. 저들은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가 저들을 향하여 분명하고 확실하게 예수의 빛을 비출 것이기에 저들이 숨겨지지 못할 것입니다. 이 빛을 못 볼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사랑과 용서와 긍휼의 삶을 통해 저들이 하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빛으로 살 이유가 충분합니다. 말 아래에 두지 않을 이유가 넉넉해요. 예수의 향기, 우리가 아니면 뿌릴 자가 없습니다. 저는 집에서 머리 감을 때 항상 바닥을 유심히 봅니다. 아마 남성분들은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되게 신경 쓰여요. 그래서 머리를 다 감고 항상 이렇게 바닥 화장실을 보면 아, 오늘도 선방했구나 싶습니다. 근데 그러다 어느 날 머리를 감고 또 바닥을 봤는데 그날도 이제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이 별로 없어가지고 마음을 놓았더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드라이를 하다가 무심코 천장을 봤는데 머리카락이 천장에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제 머리카락이요, 정말 엄청 가늘고 약하고 가볍거든요. 그러니까 다 날아다니는 거죠. 천장이며 벽이며 뭐 온갖 곳에 붙어 있었습니다. 얼마나 가늘면 머리카락 이제 한 가닥만 봐도 아, 이건 정의혁 머리카락이구나 딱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혹시 교회 돌아다니시다가 아주 가늘고 메가리가 없는 머리카락 보시면 아, 그거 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머리카락만으로도 이렇게 온갖 곳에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드라이 한 번 하면 모든 곳에 정의역이 왔다 갔음이라고 영역 표시를 하고 아직 내 머리에 머리카락이 남아있음을 알리는데 정작 나는 그리스도를 그렇게 날리고 있는가? 내가 지나온 그곳에, 그 사람들에게 지나쳐온 그 순간순간에 나는 예수를 남기고 예수의 복음을 뿌리고 있는가? 어느 성도님 얘기인데요. 우리 교회 성도님이시죠. 남편분이 교회를 안 다니시고 믿음이 없으신 분이셨대요. 남편분이. 여성 우리 성도님은 신앙이 좋으신 분이었고, 네. 그 남편분이 교회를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래서 아내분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그리고 뭐 시어머니도 또 자녀분들도 신앙생활을 다 해도 이 남편분은 교회를 같이 생각이 없으셨대요. 그래도 이제 아내분이 예배를 드리러 갈 때마다 딱 교회 앞까지 데려다주고 다시 집으로 유턴해서 가셨답니다. 그렇게 수년이 흘렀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내분이 큰 병에 걸리셨어요. 너무 착한 며느리, 너무 이쁜 엄마, 너무 사랑하는 아내가 큰 병에 걸리자 가족 모두가 정말 매일매일 울음바다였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그 큰 병을 앓는 중에도 이 아내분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셨고 매일같이 가족들과 예배드리고 또 매일같이 믿지 않는 남편분을 위해서 기도하셨대요. 얼마나 지났을까요? 아내분이 아프기 때문이었을까요? 아픈 중에도 믿음을 잃지 않는 여전히 행복하고 기쁜 그 얼굴 때문이었을까요? 남편분이 교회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예배에 같이 가자고 하셨대요. 그렇게 한 주, 두 주 이어지더랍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차를 타고 이 교회 앞을 이렇게 지나갈 일이 있었대요. 그때 남편분이 그러시더래요. 여보, 우리 교회다. 그 아내분 성도님께 이 말을 듣는데 그 옆에 저 말고도 여러 사람이 있었는데 다 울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별말 아니죠. 그 별말 아니 그 한마디가, 여보, 우리 교회다. 남편분의 그 한마디가 너무너무 많은 것을 품고 있는 말이잖아요. 고난 중에도 고통 중에도 풍선을 매달아 놓았더니 빛을 어쨌든 비추었더니 비추어졌어요. 돌아왔습니다. 오늘 배우노 목사님께서 오전에 이제 예배 중에 설교 중에 어느 교사이자 시인분이 쓴 찬송가들을 소개해 주셨죠. 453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라는 찬송가와 더불어 539장도 그 시인분이 쓴 찬송이라고 하셨어요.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그 찬송가의 가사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를 찾는 이가 누굴까요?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만이 예수를 찾는 이인가요? 새신자만이요? 성경에 관심 있는 사람만이, 우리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반응해주는 사람들만이 예수를 찾는 이들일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디로 갈지 몰라서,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사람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온갖 종교와 미신을 쫓아다니는 사람들, 나를 괴롭히고 핍박하는 것밖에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사람들, 교회로부터 목사로부터 성도들로부터 상처받고 그 문드러진 상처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트라우마 속에 교회를 욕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도 주를 찾는 자들입니다. 누군가는 아우성으로, 누군가는 외면으로, 누군가는 조롱과 멸시로, 누군가는 눈물로 예수를 찾고 있는 거예요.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참 밝은 빛 누가 비추겠습니까? 우리의 손에 그 빛이 들려있고 우리의 마음에 그 빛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빨간 풍선 고양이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꼬리에 매달린 풍선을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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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누구나 어디서나 볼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빛을 숨기지 마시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비추시기를, 더 잘 비추기 위해서 선하기를 몸부림치시기를, 그래서 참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나타나고 선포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이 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사오니 그 명예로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주변에도 세상에도 예수를 비춰야 할 곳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폭풍 속을 항해하는 배들도 많고 어둠 속을 헤매는 발걸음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이 숨겨지지 않게 하옵소서. 찾아내어 비추게 하옵소서. 혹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빛을 들고 있을 자격을 고민할 때마다 나를 세상의 빛이라 명명하신 이가 누구이신지 알게 하시고, 그리함으로 빛으로 살아가기를 주저하지 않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들이 돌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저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들이 예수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 간절한 소망으로 사랑하고 살아가겠사오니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참 빛 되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